느낌 다르네.
아 이건
에이! 에이! 야!
Ready to roll out.
공차.
공성전차.
공차, 공차.
공차?
공차. <laughs> 공차 이지랄.
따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시즈 탱크가 부르는 서울의 달.
오늘 밤 바라보
<laughs>
저 달이 너무
처량해. Ready to roll out. <laughs> 저거 아무, 아무거나 하나씩 눌러봐. 켜지나요?
해지나요? 껐음.
아씨, 키라고. 키라니까.
아니 뭐가 뭔지 알아야 키지.
뭘 켜? 티비 화면 화면 켜놓게.
왼쪽 거.
어, 뭐야, 켜졌네.
켜졌어.
잘했어. 에이! 갑자기 전장성 하스스톤 성대모사에 갑자기 꽂혀가지고.
이게 진짠지 아닌지 몰라. 확인하러 가야 돼.
무슨 구울이죠 그게?
불안정한 구울.
미쳐가는 구울인가?
아닙니다. 굶은 구울.
불안정한 구울의 성대모사를 지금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Unstable 구울.
올, 영어 좀 치네.
사실 그걸로 영어 단어 외워.
얻은 게 있네 그래도 게임을 하면서.
연, 연쇄작용으로 이제 생각나.
자, 그러면 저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광산하면은 서로나이트가 생각나는 거야? 서로나이트 맞나 그거?
사로나이트.
서번, 서번트요?
사로나이트?
얼마나 감내해야. 쇼미더 하스나 해볼까요?
그게 뭐예요?
몰라요?
에이!
<laughs> 쇼, 쇼미더 하스를 몰라?
몰라. 쇼미더
다음 팟에서 그 전설적인 하스 성대모사 경연대회를 모른다고?
얘, 얘요 얘. 기억나죠? 얘?
불안정한 구울.
소리 나옴?
아니 봐, 보면 알잖아 무슨 소리 나는지. 저거 딱 보면 나오지 않아?
몰라, 막 붕 불소리밖에 모르겠어.
아, 죽었을 때?
어. 나 이제 전장에서 진짜 그지 같았거든. 첨보 다 발라놨는데 쟤 때문에.
조지. <laughs> 내가 조지일 때 항상 나와.
쟤, 쟤 때문에 첨보 다 벗겨지고 막 이러니까 짜증나잖아. 유튜브나 너 그런 데 없어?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오겠지.
하스 스터디는 뭐야?
하스스터디 덱 짜는 그 저거잖아요.
아, 그게 뭐
소리 나옴?
소리는 안 나올걸?
에이.
에이!
에이!
<laughs> 뭘 이거면 충분한데? 어, 뭘 더 필요가 있나? <laughs> 쇼츠가 있네요. <laughs> 불안정한 구울 쇼츠.
일러스트 분석이네.
일러스트 분석? 어, 참신한데 일러스트 분석 콘텐츠는? 나도 한번 해볼까?
좀 느낌 다르네.
아 이건
에이! 에이! 야!
야!
좀 알겠죠?
네, 알 것 같아요.
아, 이거 이, 이게 약간 아 우리나라 성우님이 잘 치는데 이건.
똑같을 텐데 사운드?
아 다르지. 이거 이건 영어권 성우님 아니에요? 우리나라 성우랑 또 달라.
아유, 저거 몬스터 목소리 똑같아.
이제 알겠죠? 뭔지. 블라인드 좀 블라인드 좀 내려야겠어. 이거 뭐야?
그거 아니야. 이거 이거.
<laughs> 이쪽 거구나. 아니 선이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어.
할 줄 아는 게 없구만 이거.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줘야 돼.
할 줄 아는 게 없어 아주.
에이! 그건 고양이 소리고 살쾡이 소리 아니야 그거? 막강을 이용해서 짧게 하나 칩시다. 깜짝이야. <laughs> 하스 성대모사 경연대회 한번 할까요?
진짜 개 쓰잘데기 없네.
<laughs> 이건 딱 쇼츠용으로 하나, 하나 끝내 말면 될 것 같아.
아니 하스 알지도 못하는데 뭐 어떻게 해.
아니 전장하시잖아요.
전장은 하는데 전장에 나는 소리를 뭐 어떻게 알아.
전장을 하니까 알지.
그거밖에 기억 안 나.
뭐?
아니 글쎄 <laughs> 음료가 얼어버렸다니까요.
<laughs> 뭔데?
<laughs>
아, 밥 아저씨?
선두를 달리고 계시는군요.
<laughs> 잘하네.
잘하네.
성대모사 하면 또 변수판수인데 또 개인기가 늘었네요.
아 요즘 힘들어.
이 정도로는 안 된다.
음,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요즘.
오버로드 성대모사.
그거는 나보다 딴 애가 더 잘하지. 그거 오버로드 성대모사가 목이 존나 아파. 그건 저글링이잖아.
오, 한 번에 맞추네요.
뮤탈인가 이게?
어, 유라리.
그럴듯한데?
뮤라리.
또 가능한 거.
레이스.
레이스?
뿅!
양아치 아니야. <laughs> 저번에도 이러지 않았니 옛날에?
계열받네.
<laughs> 어.
옵저버.
음. 저, 저 리듬이 있어 그.
음, 리듬이 있어. 뭐야 그거?
<laughs> Probe.
Dragoon.
Dragoon?
Dragoon은 근데 뭐 하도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섭, 섭, 거리다스.
쌉싸리다스. 쌉거리다스. 에지애니.
Receiving.
Receiving.
Transmission.
Ready to roll out.
공차.
누구지?
공성전차.
공차 공차.
공차?
공차. <laughs> 공차 이지랄.
따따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시즈탱크가 부르는 서울의 달.
오늘 밤 바라보
<laughs>
저 달이 너무 처량해.
저량해.
Ready to roll out.
Ready to roll out. <laughs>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가슴 안고 사는구나. 네이션.
Destination.
이거지. 그것도 이거 다비치 노래도 있잖아요, 메딕.
아 몰라 그거.
Give me a call. 아, 들어봤어 근데?
들어보긴 했어. 그 시리즈 되게 많던데.
예. 네. 한참 막 에이아이 막 노래 나올 때 많았어.
막 이상한 거 많았어. 히드라가 부르는 헤어지 헤어지지 헤어지자마자였나 뭐 그것도 있고.
<laughs> 헤어지자 말이야. 우리 이제 헤어지자 말이야. 나는 사실
도대체 그딴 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
우리가 우리 같은 사람이 들으니까 있는 거 아니야.
어. 왜 들었을까?
왜?
구울이잖아요.
침착맨님 스튜디오 어땠어요?
아우, 완전 좋았어요.
브이로그 찍어 오라고 그랬잖아.
어?
아! <laughs> 뭘 아야 뭘 아. <laughs> 생각도 안 했으면서 뭘.
사진 찍어서 카페 올렸어요.
리뷰했습니까?
네.
올리세요 그거. 님 유튜브에다가 <laughs> 리뷰한 거 원 선생님한테 편집해서 올려달라고 하세요.
어, 왜요?
침착맨님 스튜디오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보라고. 뭘 할 수가 없다.
때려쳐.
때려쳐 그냥.
그분들은 저거 하시지 않았을까요? 침착맨님 유튜브 가서 보셨겠죠?
근데 이제 그걸 김나성 씨 구독자들은 김나성이 거기 가서 뭘 느꼈냐를 궁금해할 거 아니에요. 스토리라인을 어? 궁금해한단 말이야.
관심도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에, 본인이 관심이 없어.
치실질만 하고 있는데.
치실이 더 관심 있어.
음.
지금 뇌구조가 치실, 치실로 가득 차 있어 지금. 대뇌가. 아우 <laughs> 비주얼 봐. 김나성 구독자들이 보게 될 광경.
아, 지실질한 걸 왜 찍어요, 씨.
침착맨 침착맨님 스튜디오 방문기가 아니라 치실하는 거 보고 있어.
치실하는 구울.
예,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혐오스러우니까. <laughs> 잇몸에 데미지 일식.
졸려. 진짜 일차원적인 인간이 됐어. 자고 일어나.
먹고 싸고 자고
자고 일어나고 싸고.
응. 배고프면 밥 먹고.
즐거운 삶이다.
밥 먹으면 졸리고.
그 정도면 성공한 삶 아닐까?
마작하고 싶다.
먹고 자고 싸고 마작하고 전형적인 한량이네요.
네.
무협지에 나오는 한량들이 아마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맨날 주막 가서 뭐 국수 같은 거 먹고 싸고 자고 마작 같은 거 하고 <laughs> 똑같지 않아요?
걔는 근데 개팍친 게 잘 살아요.
잘 산다고?
그런 애들은 보통 잘 살지 않나?
부족함 없이 살겠지. 점소입으로 국수 하나 말아오라고 하고.
맨날 국수. 돈도 안 되는 소리.
국시.
약간 저런 건가 그러면은? 점소이 그런 식당이 약간 그런 거야? 함바집 같은 거야?
함바집이 아니라 그냥 그 국밥집 그런 느낌이겠지?
함바집 왜?
함바집은 좀 느낌이 다르잖아.
왜 함바집 맛있잖아.
맛있긴 하지.
어, 함바집에서 제육 나오는 순간 빨리 달려가야 된다고.
아, 어.
근데 애초에 함바집하고 한량은 안 어울리지 않냐?
기사식당 같은 거죠.
아니 뭐
기사식당 가봤어요?
가봤죠.
나이트, <laughs> 나이트 식당.
음.
<laughs> 성기사.
앞에 이제 들어갈 때 이제 기사에 맹세하고 들어가야 돼.
그 검, 검 꽂아가지고.
검, 검, 검 꽂아가지고 맹세 한번 하고 무릎 꿇고 이렇게 한번 하고 가야 돼.
<laughs> 못 팔아요, 거기서.
거기서요?
예.
맥주 팔아요.
<laughs> 비어.
일단 술 한잔 하고 잔 이 바닥에 <laughs> 부셔야 돼요.
어. 그건 바이킹 아니야?
그리고 <laughs> 난투 항상 난투가 일어나요.
아, 손, 손놈들이랑.
어, 이벤트입니다.
아, 또 기사식당 리뷰는 처음 들어보네요.
철컹철컹 소리 항상 나고.
<laughs> 뭘 성글적이야.
어, 네 갑옷 얼마 줬니? 내 갑옷 뭐 몇 년씩 저거다 하면서 막, 어, 브랜드랑 몇 년씩이랑 막 다 따집니다.
가보 브랜드 같은 것도. 칼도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칼이요?
예, 외제 칼이냐, 국내 칼이냐.
아, 도르코 도르코 <laughs> 도르코냐 질레트냐.
<laughs> 도르코. 맥가이버 칼.
아, 맥가이버 칼.
이렇게 또 기사식당까지 알아봤습니다.
음, 네.
어디 가서?
여러분도 여러분도 꼭 가세요.
<laughs> 서약해야 됩니다, 근데.
어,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복무신조 같은 겁니다.
군필 우대인가요? 보병일 경우? 저 어디 어디 가는 거야, 진짜 자꾸.
그만해 이 씨발. 화장실 간대.
장애 맹세.